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구월 십일일 일요일 수요일 하나님의 의로운 진노 생각할 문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겠다는 하나님의 뜻에 모세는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하나님이 죄를 간과하신다면 무슨 일이 일어나겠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출애굽기 삼십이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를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주의 맹렬한 진, 맹렬한 노를 그치시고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모세가 아직 시내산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반역한 백성들을 제하여 버리시고 모세의 후손으로 위대한 민족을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 정말 좋은 제안입니다. 제가 그것을 기다렸습니다라고 말하지 아니했습니다. 모세는 오히려 그는 이스라엘은 자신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임을 강조하며 주님께 간청합니다. 마치 자기 죄처럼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것은 모세가 아니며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이끌어내셨기에 모세는 조상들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강조하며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모세는 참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간절한 중보 기도 덕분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기로 한 후에 모세는 백성들에게 돌아왔습니다. 얼굴에서 광채가 나던 출애굽기의 삼십사 장의 기록과는 달리 하나님을 대면했던 모세의 얼굴은 빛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께서 죄를 간과하신다면 세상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때로는 우리가 자비하신 하나님만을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온유하시고 부드러운 측면이 있는 반면에 죄에 대하여 단호하시고 엄중히 벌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 속에서 정말 가장 많이 언급된 하나님의 특성은 거룩입니다. 그 거룩하심은 하나님의 가장 깊은 본성으로 죄를 용납지 못하시는 공의에 기초되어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끝내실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하나님이 악에 대하여 분노하지 않으시고 죄에 대하여 심판하지 않으신다면 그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본능을 거스리는 모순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죄를 간과하시고 용납해 버리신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십자가의 희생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독교 구원론의 근간을 송두리째 흔드는 일입니다. 죄가 심각하지 않다면 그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필요도 없고 우리를 구원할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죄 때문에 멸망이 왔고 우리의 멸망을, 우리를 멸망시키지 않으시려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우리의 죄값으로 벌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죄에 대하여 진노하지 않으시고 간과해 버리신다면 이 세상의 이 우주의 기초가 파괴되어지는 것입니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죄는 이 세상을 파괴하는 근본적인 힘입니다. 거짓, 폭력, 불의, 증오 등 모든 악은 죄로부터 나옵니다. 만약 하나님이 죄를 간과하신다면 이러한 악행들은 아무런 제재 없이 세상에 넘쳐나 온 우주를 오염시키고 파멸시켜버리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결단코 용서하지 못하시고 용납하지 못하시고 반드시 벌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죄로 인하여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두 가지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사랑이시기에 공의로우시기에 결코 한 영혼도 주께로 돌아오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한 영혼도 헛되이 떨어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는 뿐만 아니라 우리가 단 하나의 죄라도 고집 부리고 버리지 않기로 작정할 때 하나님은 결코 그 죄를 간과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마저도 은근슬쩍 봐주시지 않으십니다. 마치 너무나 사랑하시기에 코로나가 우리에게 전염되지 않도록 철저하게 방지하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자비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영생의 은혜인 것입니다. 모세는 분노하여 내려와서 이 모든 죄들을 용납한 아론을 엄중히 책망합니다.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은 백성을 탓하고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다고 자신을 변명하려 했습니다. 이 문제가 더욱 심각했던 것은 아론이야말로 모세와 칠십 명의 장로들과 함께 산에 오른 것을 비롯해 많은 특권을 누렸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큰 영예를 받은 사람이었기에 그의 잘못은 더 큰 것입니다. 정말 끔찍한 모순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론은 기적이 일어났다고 주장함으로써 모세를 속이려 했습니다. 하나의 죄가 어떻게 다른 죄로 이어지는가? 아론은 우상 숭배에 더해 거짓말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백성들이 얼마나 지각 없이 행동하였는지를 보았기 때문에 아론의 거짓말에 속지 않았습니다. 이 우상 숭배로 인하여 이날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우상을 만든 아론의 변명. 그는 모세로 하여금 이적 곧 금을 불에 던졌더니 초자연적인 능력에 의하여 송아지가 송아지로 변했다는 것을 믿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변명과 얼버무려 넘기는 수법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는 범죄의 주모자로서 공정히 다루어졌습니다. 아론은 백성들보다 훨씬 더 많은 축복을 받고 명예를 얻었다는 사실이 그의 죄를 더 흉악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우상을 만들고 축제를 공포한 사람은 여호와의 성도 아론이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정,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죄인을 사랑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가질 뿐 아니라 죄에 대한 미움을 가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도 가지게 도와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죄 자체를 미워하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우리는 아론처럼 우리의 죄를 변명하며 속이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오 주님, 속절없는 우리의 죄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자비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며 우리를 도우셔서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하늘의 기쁨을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이제는 더 이상 주님의 눈물이 아니라 주님의 기쁨이 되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하나님의 진노하시는 거룩한 속성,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깊이 이해하면서 하나님을 더욱 닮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